자, 일단 우리 서버 이전은 그 아직 얘기가 안 됐고 일 분 삼십 초 남았을 때 서버 이전 찍습니다. 구십 초 안에 무조건 찍어야 돼요. 아, 진짜 시청자분들 좀 죄송한데 이번에 구도나 이런 거는 다 극비밀이기 때문에 우리 혈원들한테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시청자분들 이번 그 이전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만 제가 하나 좀 힌트를 드리자면은 그냥 그쪽 팀들은 그냥 초토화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일단 귀신무시는 아닙니다. 근데 좀 세. 여기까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우리가 질 수 있는 확률이 어... 거의 없다고 봐야지. 귀신무시는 아닙니다. 일단 아리아도 포함이 되어 있긴 한데 지금 확정은 아니에요. 아리아 일도 지금 포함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아리아 일에 여러분들 메인 캐릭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내 거 내 방송으로 한번 오라 그래봐. 얘기 좀 하려니까. 어야, 어이 그 뭐, 뭐 용반지인가 뭔가 있잖아. 아리아 일의 지존이 누구야? 오라 그래. 무과금입니다. 무과금 일로 오라 그래. 유튜브로 얘기 좀 하려니까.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예, 무과금입니다가 무릎 꿇으면 봐줍니다. 만약에 나한테 뭐 반항했다, 말을 족같이 한다, 족같이 할게요. 말이 안 통하면 두드려 맞아야지. 이게 깡패인데. 말이 안 통하는데 그럼 주먹으로 해결해야지. 개 두드려 팹니다. 와서 그냥 사과 안 하면은 그냥 두드려 팹니다. 아리아 일로 바로 찍어요. 일 분 삼십 초 남겨놓고. 예. 반항, 드래곤, 이문주, 카지야, 공곤일처, 용구, 이회장티비, 그리고 바츠 삼 서버의 암, 그 뭐야 암살단급 캐릭, 그 저기 뭐야 원정러시 해갖고 저기 뭐야 팔 전성검 띄운 분, 바츠 일 서버에서 전설 여덟 캐릭, 메인 오브 네 명. 예, 아리아 갑니다. 예. 일단은 서버 이전 때까지 만약에 거기 지존이 사과를 안 한다, 라인의 대표가 혹은 군주가, 예, 그럼 바로 치러 갑니다. 맞잖아. 어?
저번에 검 띄워드린 거 너무 감사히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세요.
아, 우리 지켜지켜 형님 백만 원을.
와, 뭐야?
야, 아, 형님 뭐 후원 그때도 많이 하셨는데 뭔 굳이 또 후원을 하십니까? 예, 아, 고맙습니다, 형님. 그때 아, 앞전에 그 팔단검 띄우신, 띄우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에요. 예, 저분도 저랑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아, 아리아일 족밥 서버가 바츠파를 이렇게 조, 조수로 하나, 이게 멘탈 자체가. 아, 뒤질라고 색을 써버리네 그냥. 예. 우기 형 진짜 이거 아리아일 진짜 이거 버릇 좀 고쳐놔야겠는데, 형님?
어?
아리아 일 서버?
아래 서버?
예, 귀신무신 빠지라 그러고. 아, 진짜 이거 뭔 좀
근데 이대로 가면은 완전히 얘들 그것들 땅으로 들어가 버리지.
더러워해버리니까 그게 걱정이거든 사실. 농사가 돼버리니까.
거기도 좀 핫하나 서버가?
아, 지금 뭐 십 대 영 서버라는데 말로 듣기에는 뭐 나 같은 캐릭터가 뭐 여러 개 있다는데. 자, 아리아 일 서버 접속합니다. 예. 어이, 뭐 소가, 소과금 유저분이네. 자, 일단 거래소 좀 볼게요. 야, 장난하냐? 어? 아니, 이런 서버를 나보고 지금 오라는 거야? 자, 축생도 그냥 삼백 개 사고 내 장비 다 바를게.
천오백 원이야?
아니, 뭐 이런 서버 자체랑, 아, 나 진짜 격더러. 여러분들 컬렉하는데 거의 일억 얼마 들어갔어요. 아니, 이런 병신 뭐 과금도 없는 서버랑 무슨 뭐 바츠파를 비교하고 있어. 아니, 적당히 해야지. 우리 서버 축정돌이 칠천 원이야. 이 말은 즉슨 과금러가 없다는 소리예요. 맞잖아. 내 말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해, 얘기해봐요 여러분들. 아, 참 무슨 이런 서버랑.
우리 서버는 사천사백 원인데 매물이 없다.
야, 네비트의 부츠가 구천 원이네. 우리는 야, 푸녹 봐라. 이천 원이다, 이천 원. 야, 이 씨발 이거 이렇게 팔았으면 컬렉 다 했지.
스킬북 얼마냐, 스킬북?
야, 더블 쇼크 삼만, 인크리즈 위즈 이만 팔천. 싸네. 엄청나게 많네, 매물동에. 영, 영비 삼 점 오, 뭐 축복의 인장 사백삼십 원. 야, 싸네. 여기면 뭐 축정도 그냥 오백 개씩 사겠네.
야, 축복의 인장 사백삼십 원이야?
장신구보라고요? 야, 이천인 용바지 이만 이건 바로 팔린네. 바츠팔이면 이건. 웜에 블랙릴리 목걸이 삼짜리가 구천구백 원이야. 이거 좀 제발 좀 사, 만 이천 다이아 사고 싶네 이거. 천원이면 체르트 왕국 이천칠백 원. 과금러가 서버 자체가 없네. 랭킹이 무과금입니다. 끔찍, 사사키, 탱크, 명품걸, 라염, 경고사격, 트리팜, 김창렬. 다 용혈이네. 무과금 꼬마. 아니 시청자분들 적당히 해야지. 자, 삼십 일에서 백 일은 의미가 없어. 그럼 이 캐릭터 지금 메인 이 캐릭터들이란 거 아니야 지금. 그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아홉 명만 지금 메인밖에 없단 말이야 메인이. 예? 여기서 육십 퍼센트는 거의 뭐 의미 없는 전설들일 거고 맞잖아. 이런 애들은 아예 아, 아무 아무 의미 없는 애들이고. 그냥 여기는 오면은 한마디 드릴게요 여러분들. 무과금입니다 캐릭은요. 저희 전력한테 찍히면은 영 점 사 초면 죽어요. 턴 도는 순간 그냥 캐릭터 마을에 가있어. 뭔 말인지 알죠? 십자가 바로 떠있다고. 경고사격한테 내가 개 털린다고? 랭킹 칠 등? <laughs> 자, 일단 글루딘 마을로 와보세요. 그 적혈분들 메인분들 랭킹 좀 드시는 분들, 예, 일로 와봐. 글루딘 마을 동상으로 오라면 와 이 개새끼들아. 쌍용 해벌라니까 그냥. 어? 부르면은 씨발놈들 빠빨리 올 것이지 뭐. 아, 꼬아? 한번 씨발 캐릭터 한번 갖고 한번 두드려 패줘? 어? 초토 한번 시켜줘 아리아일? 아, 정신 한번 못 차려볼래? 너, 너네 우리 가는 순간 상아탑 사냥이고 보탐 다 못한다. 에? 깡패가 오라면 오는 거야. 말이 많어. 글루딘 마을로 와라. 담배 하나 필 동안 니네 혈류 싹 다 와. 아 진짜 거짓말 아니다. 에? 담배 하나 필 때까지 니네 전력들 다 안, 안 온다. 군주까지 포함해갖고 니네 무조건 뒤졌어. 농담 아니고 전력들 다 끌어갖고 아리아일로 간다. 에? 분명 멘트했다. 에? 아리아 일섭 중립분들 잘 들으세요. 예, 축제 사재기 싹 다 하세요. 예, 값 존나 올라가니까 축생돌 내가 다 살게. 다 사나. 야 씨발 거래 있는 거 싹 다 사벌라니까 그냥 깔끔하게. 축정돌 천구백 원 싹 살라니까. 가격 템시세 오르는 소리 지금 여기까지 들린다. 예? 아니 왜 적혈들이 왜 하나 이거. 왜 뭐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내가 왔는데. 아니 이 이문주가 지금 여기 왔는데 적혈들이 왜 안 오는 거야. 적혈 마크 잠깐만. 적혈 마크가 뭐예요? 드래곤? 어, 짜 왔네. 이게 무슨 변신이에요 여러분들? 아리안가요 이게 변신이? 야, 너 소님이냐?
아니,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 맞아?
타우티 꺼내놓고 있게?
아니지 않나? 아니, 아리아야.
이게 뭐예요?
카난?
영병 카난.
아, 카난. 야, 짜야, 그 디스코드에 너네 메인들 좀 불러봐.
다섯 개 나왔네.
얘기 좀 하려니까 오늘. 아리아 이거 진짜 좆대 생각 잘해야 돼. 괜한 자존심 부렸다가 그냥 좆되는 순간 있다. 에. 자, 잠깐만요. 창렬님 오셨네요. 네, 파티 초대해드립니다. 일로 와, 일로 와보세요. 야, 중립 들고 오지 말아라. 에.
저희 지금 아, 아리아 일 서버 착륙할까 합니다. 우리, 우리 여기 오면 런 안 하실 건가요? 아, 착륙이 아니라 사, 상륙입니다.
야, 영구님이 우리 우리 팬이라는데 우레가 누구야?
예?
우레 우리 팬이라는데 영구님이?
자, 잠시만요. 귀신무신, 귀신무신 없이 한번 합시다. 바츠 팔 대 아리아 일로. 그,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니, 그, 저게 무과금입니다. 본주가 군주지. 예? 대리가 여러분들 그 군주는 아니잖아. 아, 대리 얘기는 적당히 해라. 예? 아니, 대리 얘기를 왜, 왜 처하고 있어. 이게 지금 제가 여기서 바로 온다고 하면 확정을 해버리면 장사꾼들 중립 다 모이기 때문에 간 보는 게 아니라 맞잖아. 어? 일단 귀신무신 일단 안 오는 걸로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서 다 전, 전, 전하겠지. 디스코드로. 오시면 그라비티 쓰고 가두리 양식에서 패버린다고. 어... 그라비티가 누가 배웠는데요?
김창렬 저 캐리.
김창렬이 그라비티 배웠다고요? 그 그라비티 하면 저희 배를 안 해요. 예, 김창렬이 지금 보니까는 여왕개미 인형에다가 저도 마도사 있, 있거든요. 김창렬 캐릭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님은 그냥 일 초면 죽어요. 일 초요. 일 초.
<laughs> 그럼 쓰네.
그냥 저, 저랑 카지아만 쳐도 님 피는 그냥 영 피 됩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아니 무슨 그라비티요?
오.
예.
몸 푸앙 떠보네.
제 그라비티가 이제 베르가 안 되는 건데 베르 안 하죠. 더 두드려 패버리지. 저거 써버리면은. 아, 무과금 형님이 전해달라 그랬다고요? 그러면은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귀신무신 안 오는 거죠? 귀신무신 라인들 정확하게 멘트를 해줘야 돼. 그래도 우리 플랜들이랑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자, 아리아 일 서버, 예. 닉네임 그 혹시나 아이디 그 만들지 마세요. 예. 제 아이디는 용 모가지입니다. 드래곤 모가지. 여기 어, 혈 이름이 뭐야? 혈, 혈맹 랭킹. 아, 용 드래곤. 예, 용 모가지로 할게요. 형, 형님, 내가 용 모가지로 하고 형님이 드래곤 모가지로 하세요. 자, 잠깐만요. 김창렬님 레벨이 몇입니까? 저 무과금입니다. 캐리 육십팔? <laughs> 아, 메인 캐릭은 메인 변신은 마, 마도사고, 어, 그 무과금입니다 형님한테 그 복구비 이천 다이아 올려놓으라고 하세요. 예, 맥값 주고 갖다 두드려 패벌라니까. 아, 그런 거 삼백 발 이덕 칠십 그런 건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요. 그런 거 안 먹히니까. 예? 예, 삼백 방, 그 삼백 방이나 이백팔십 방이나 뭐 거기서 거기지 뭐. 아, 그거는 다 재련하고 악몽 칠 셋 만들면 다 되는 거고 그런 거 의미 없으니까. 그런 거 해봐야 어차피 일 초면 죽어요. 그냥 우리 과금러입니다. 무슨 어디 뭐 족밥들 갖다가 마바리들 뭐, 뭐 천만 원 쓰는 애들한테 뭐 칼 안 박힌다. 그냥 우리한테 걸리면 그냥 뒤져요. 오만 원 삼백 방이래 자꾸. 아, 씨발 나도 삼백 방 맞춰야 되나. 올콘 찍고. 어? 그런 거 안 먹히니까. 저런 캐릭만 아홉 개라고? 자, 마지막입니다. 무과금입니다 캐릭 지금 딱 테쿤으로 긴말해갖고 잘못했음. 예. 일, 일 분 안에 안 하시면 바로 조집니다. 초토화 납니다. 예. 패배의 그 고통의 쓴맛을 느끼게 해드릴게요. 자, 일 분 드릴게요. 담배 하나 필 동안 시간 드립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잘못했음 이 한마디면 모든 게 다 해결돼요. 없던 걸 해드리겠습니다.
네.
문주야, 수염 확 다 뽑아버려서 머리에 심어보려고 전해달라고. 어. 아니 왜 다 내 수염 갖다 지랄이야. 어? 아니 영감도 내 수염을 밀으라 그러고 수염을 뽑아가고 머리에 심는다. 왜 내 수염이 뭘 잘못했길래 다 수염 갖다 염병하냐고. 아유 씨. 아 왜 내 수염 갖다 그러냐고. 가만히 있는 수염을. 영감 방송 보고 있으면 채팅 쳐봐요. 바츠 팔섭 진짜 한번 보여주라니까. 수염 밀어보라니까 이전할 때. 예?
수연 뽑히기 전에 먼저 밀어서 영감님 모셔오자.
아, 나 이런 수염을 밀어야 되나 진짜 이거 미치겠네. 아, 영감 적당히 하세요 진짜. 장난 좀. 아, 왜 가만히 있는 수염을 자꾸 밀고 막 머리에 심는다 그러는 거야 자꾸.